자, 봅니다. 곡선이 이렇게 나와 있고 y는 2분의 1 x가 만나는 점 중에 한 점을 a라고 하고 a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설명할 때 그랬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그 마이너스 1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되게 많은 걸 설명한 것 같지만 한 문제에 다 녹아 들어가 있는 거 보이냐? 알았어? 오케이? 뭔 얘기지? 오케이? 그러니까 아까 선생님이 가르쳐드린 깔아드렸던 그 내용은 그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라는 얘기예요. 알았어? 아, 그러면 대칭성과 관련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알아서 선생님들? 자, 그 다음에 로그 함수가 나와 있고 지수 함수가 나왔는데 그러면 눈 멀뚱멀뚱 뜨면 안 되고 뭐부터 확인하라고 해서 선생님이? 역함수 관계도부터 확인하라고 그랬죠. 그러면 밑수 동일 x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 오케이? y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 넘기면 둘이 완벽한 뭐가 되는 거야? 역함수라는 걸 확인됐지 지금. 아까 평행이동하고 이렇게 여러분들 역함수를 파악해야 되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얘기한 게 이런 것 때문에. 알겠죠? 오케이? 켜져 있구나. 그 역함수까지 다 확인했어. 자, 그 다음에 삼각형 OAB의 넓이가 6일 때 A값 구하세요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한다? 알아야 될 거고, 반드시 이러한 형태의 삼각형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 혜인아 반드시 존재하니까, 알겠습니까? 반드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실험을 보면 게 무궁무진한 문제들이 있어. 알겠어? 어떻게 푸는지를 알아야 된다고. 알겠습니까? 오케이? 무슨 소리냐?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세팅이 정말 많이 나온다. 자, 무슨 세팅을 얘기하는 거예요? X축, Y축 긋고 얘 라인 걷어. 우리 어떤 문제는 지금 실험이 문제가 이거보다 더 어려워. 알았어요? 자, Y는 X라고 이렇게 놓고, 자, 얘의 지수함수를 그려주면 지수함수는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겠니? 그럼 얘하고 얘는 서로 어때? 역함수 관계에 있으니까 역함수는 y는 x에 정확하게 대칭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얘 그래프, 로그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면 그래서 좀 비슷하게 생겼죠. 자, 이해가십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여기 하나를 더 만들어놨어. y는 2분의 1 x는 뭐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럼 기울기가 2분의 1 x가 얘하고 하나 만난다는 얘기 아니야? 그래서 중요한 라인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선생님이 표시했어요.
오케이? 그럼 이 만나는 점을 무슨 점으로? A점으로 놓겠다. 그럼 여러분이 하셔야 될 일은 뭐냐라고 하면 이때 x좌표를 정해야죠. 얘는 어떻게 하냐면 k. 자, y는 2분의 1 x를 줬다는 얘기는 거기다 대입해서 y좌표를 2분의 1 k라고 잡으세요라고 하는 얘기하고 똑같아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자, 둘은 무슨 함수? 역함수 관계. 오케이? 1하고 하고 마이너스 1 위에 A를 지나고 마이너스 1 위에 인 직선이 의 만나는 점을 B라고 하잖아. 그럼 마이너스 1 위에 있는 건 무슨 점? 대칭점이라고 선생님 분명히 얘기했어. 알았어? 오케이? 그러면 이 A점을 반대편으로 대칭을 시킨다 이거야. Y는 X에 대칭을 시키면 그 D점에 있는 게 B점이 되고 얘는 대칭점이니까 좌표를 어떻게? 뒤집어주면 되지. 괜찮으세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삼각형이 무지하게 많으니까 반드시 알아놔야 돼요. 알겠습니까? 거의 공식처럼 문제를 접근하실 필요까지도 있어야 돼요. 5. 그러면 삼각형 OAB의 넓이. 오케이? 그럼 이 삼각형을 있잖아. 오케이? 가장 여러분이 흔하게 보는 삼각형이라고 선생님 누누이 얘기했습니다. 오케이? 예. 그랬을 때 넓이가 주어지니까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느냐? 자, 얘가 완벽한 대칭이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어차피 이등변 삼각형이 되면서 알겠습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 똑같을 테니까 수직일 것이고, 자, 그러면 얘하고 얘를 놓고 생각하면 선분 AB가 밑변이 될 것이고, 그럼 높이는 여기서 여기까지 수선 내리면 되는데 그 수선이 정확히 AB에 뭐가 되니? 중점이 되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 세팅은 쉬운 세팅이라고 선생님이 분명히 얘기드립니다. 얘하고 얘를 두 개를 더해서 중점 구해야 되니까 2분의 1에 2분의 3, 2분의 1 하니까 4분의 3K. 역시 똑같은 상황이니까 중점 공식 썼어. 중점 공식 알겠습니까? 네. K하고 2분의 1 더하면 2분의 3K다 다시 2로 나누니까 4분의 3K 똑같은 거지? 당연히 Y는 X 위에 있으니까 똑같아야 되는 거죠. 당연하고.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자, 그리고 나서 삼각형의 넓이가 OAB의 넓이가 2분의 1 밑변을 AB로 보겠다. 높이는 뭐로 보냐면 3분의 5m로 보겠다. 괜찮아요, 여기까지? 네. 자, 2분의 1 두 점 사이의 거리. 오케이? 그러면 K에서 2분의 K 뺐다고 하면 2분의 K가 되는 거지? 그거의 제곱 4분의 K제곱 이렇게 볼게요. 2분의 K의 제곱이야. 여기서 이거 빼기로 했으니까 이거에서 이거 똑같이 빼는데 마이너스 2분의 K지? 지금이지? 역시 똑같이 어떻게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K 전체 제곱.
다음 선분 OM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곱하는 거니까 그런 원점 여기서 0 빼버리면 4분의 3k제곱 플러스 4분의 3 k제곱. 오케이? 자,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얘는 밖으로 나가는데 이거 더해주면 2가 되는 거잖아. 그치? 이거 더하면 2에 2분의 k제곱이 되니까, 자, 2분의 1 밖으로 나가시고 2는 못 나가. 얘만 나가, 그지? 오케이? 그래서 2분의 k 곱하기 루트 2. 자, 얘는 나가. 근데 어차피 더하면 또 2가 또 나오는 거잖아? 곱하기 루트 2. 괜찮죠, 여기까지? 그래서 이게 얼마라고? 얼마? 6이네? 6이지? 6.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라고 하면, 자, 4, 4, 2가 되니까 얘하고 얘 곱해서 하나 없어지고 4, 2, 8에 3k 제곱이 되고 6이 되겠지? 여기까지 괜찮음? 그러면 k 제곱에 8분의 6, 아니 3분의 8을 곱하는 건 0 정리하면 16이 나오고, 그래서 k 값은 양수다 음수다? 양수가 되니까 얼마가 돼야 돼? 4. 이해하셨습니까? 자, 구하라는 게 근데 이게 아니고 뭐였냐라고 하면 a 값을 구하래. 그러면 k가 4가 되면 a 값은 이걸 대입하든 이걸 대입하든 뭐 어디든 상관이 없겠죠? 그러면 b점에다 지수함수에 올려버리자. K가 4가 되니까 2, 4가 되고, 이때 지수함수 x좌표가 2가 되고 플러스 a에다가 그때 y값이 얼마? 4. A 값이 얼마? 2. 괜찮지? 여기까지? 오케이. 그런데 지금 뭐가 중요한 걸까요? 이렇게 삼각형을 주는 형태가 굉장히 많이 보게 될 테니까 이것도 기본 문제예요. 됐어요? 그래서 이 세팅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보고, 선생님 지문에서 역함수 읽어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이런 세팅들이 굉장히 기본적인 세팅이니까 꼭 알아야 되거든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은 뭐라고? 대칭점을 주는 거라고 선생님께서. 알겠니? 응. 이거 끝나고 10번도 같이 엮어야 돼.